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건 교수님, 이진아 변호사님 모시고 정보공개 청구 취하 요구는 왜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정보공개 청구에 보면 개인의 신상 정보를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네.
저보고도 뭐 하시는 분이냐 이런 걸 물어보는데 왜 이런 걸 물어보는 걸까요?
글쎄요, 일단은 공개를 청구하는 동기, 그다음에 그 정보를 가져가서 어떻게 쓰려는 건지 이런 걸 궁금해해서겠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면 청구인의 동기나 용도를 파악하게 되면 공개 대상 정보를 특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청구인에게 좀 이렇게 딱 들어맞는 그런 정보를 공개할 수도 있고, 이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좀 부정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청구인이 정보를 가져가서 어떤 용도로 쓸지, 또 그 사람 직업 같은 걸 알면 비공개하면 소송까지 해서 받아내라고 할지, 아니면 그냥 포기할지, 이런 걸 짐작해서 공개를 할지 말지, 나아가서는 어느 범위에서 공개할지 이런 결정을 하는데 참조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변호사님, 그러면 법적으로 청구자의 직업이나 소속, 청구 목적을 묻는 것은 뭐 문제가 있지는 않을까요?
네, 일단 담당자들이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꼭 이렇게 한 번씩 전화를 <laughs> 하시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전화를 해서 뭐 문의를 하는 게 위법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일단 정보공개 청구를 할 때 청구인의 이름이나 뭐 주소, 연락처 정도까지만 특정을 하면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법에는 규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제 이 정보를 어디에 사용할지 혹은 청구의 목적은 뭔지 이런 것들은 기재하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법에서는 그렇게 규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본다는 것 자체는 좀 적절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예전에 2004년까지 청구 목적을 이렇게 적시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행정감시용이나 또 아니면 학술용이냐 그렇게 해서 학술용으로 쓴다고 했는데 그걸 언론에 쓴다든지 이렇게 하면 당시에는 좀 문제 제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2004년에 정보공개법이 개정되면서 이 이제 목적이 사라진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또 공무원들의 답답한 마음을 알기 때문에 저는 정보공개 청구서에 제 신상 정보를 미리 이제 적어줍니다. 예를 들어 알권리연구소 전진한 소장입니다. 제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고 어떤 목적에서 이 청구를 했다 이런 걸 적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언론인이나 시민활동가들한테 미리 이런 것들을 적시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 굉장히 불안해할 수밖에 없고 그 불안감이 커지면 또 갑자기 비공개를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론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자신의 신분을 이렇게 적시하는 것이 훨씬 더 공개율이 높아진다. 저는 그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담당자들이 전화가 와서 왜 청구한 거냐, 또 무슨 일에 쓰려고 하냐 이런 걸 물어보시긴 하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취하를 해달라라고 요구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이제 명시적으로 비공개할 테니까 취하해달라는 아니겠지만 그런 정보가 없다거나 혹은 뭐 일부만 공개할 테니까 좀 취하를 해달라거나 이런 요구를 저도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뭐 적절한 절차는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라고 공적으로 답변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전화를 통해서 취하를 요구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뭐 이것도 역시 뭐 제가 추측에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최종적으로 뭐
이명박 정부 때 실제로 이 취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가지고 제가 교수님하고 함께 그때 토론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만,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좀 실질적으로 어쩌죠 정보공개 취하를 뭐 유도하거나 종용하는 경우가 실제로는 꽤 뭐 많았다라고 듣고 있는데요. 어쨌든 뭐 공개하는 경우와 비공개하는 경우에 좀 이렇게 취하를 유도하는 어쨌든 공무원 측의 동기는 약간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비공개의 경우라면 어떤 청구인의 협조를 얻어가지고 이 공개 청구를 취하도록 해서 비공개율 같은 어떤 통계 수치를 좀 유리하게 만들려는 의도가 당연히 있어 보이고요. 공개하는 경우에는 주로 뭐 부분 공개해야 되는 상황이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될 것 같은데요. 청구인과 어떤 공개 범위를 좀 어떻게 보면 협상한다 그럴까요? 이렇게 해서 일정한 수준에서 사실상 제공해 주는 걸 조건으로 청구를 취하게 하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청구인으로 하여금 뭐 이의신청부터 행정소송에 이르는 아주 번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과정을 거쳐 최대한 뭐 공개받는 방법을 선택할 건지, 아니면 공개 범위를 조금 포기 또는 양보하더라도 쉽고 빨리 공개받을 건지 선택하게 하려는 거 아닐까 싶기는 한데요. 뭐 정확한 것까지는 제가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문제를 조금 다른 측면에서 좀 보고 싶습니다. 아마도 정보공개 청구 흔적을 남겨놓은 걸 싫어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공개든 비공개든 사실은 다 이렇게 데이터가 남거든요. 예를 들면 비공개를 하면 비공개율이 높아집니다. 근데 이걸 취하게 되면 그 비공개율에서 빠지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또 행정안전부에 보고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비공개율이 계속 높아지면 또 이게 또 기관장 입장에서는 왜 우리 기관이 이렇게 비공개가 높냐 이렇게 질책을 받기도 하고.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명박 정부 때 이 취하 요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뭐 정보를 특정하지 못해서 취하 요구가 많았다. 공무원은 이렇게 해석을 했고, 저희는 이명박 정부에서 특별히 이것들을 취하 요구를 많이 하고 있다, 지금. 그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논쟁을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담당자들 입장에서는 민원이 제기되는 것도 굉장히 두려워하고 더 나아가서 또 어떤 결정을 하든지 간에 결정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또 민원인들, 그러니까 청구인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어서 또 그렇게 취하 요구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실제 그 정보공개법에서는 19조 1항과 20조 1항에서 그 공공기관의 결정에 대해서 좀 불복할 수 있는 절차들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공개 청구한 지 20일이 경과되도록 답변이 없거나 혹은 결정 자체에 대해서 불복하는 경우에는 20일 이내면 언제든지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교수님 좀 말씀해 주셨는데 정보를 아예 다 공개해 줄 테니까 취하를 좀 해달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분이 꽤 많이 있거든요. 특히 기자분들한테. 그 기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요구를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민에 빠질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은 뭐 다 공개를 해준다 그러면 뭐 저 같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을 것 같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정보공개 제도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알 권리의 뭐 충족도 있지만 어떤 행정의 투명성, 국가 행정에 대한 어떤 책임을 묻는 것, 뭐 이런 측면이 분명히 있어서 결국에는 뭐 청구인 본인이 선택할 몫이긴 하지만 그런 어떤 정보공개 제도의 취지를 생각한다면 취하 요구에는 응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취하 요구를 했다가 공개를 했는데 그 자료가 허위 자료예요. 근데 취하를 했단 말이죠. 만약에 그러면 우리 취하를 했기 때문에 공적으로 문제 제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보이네요. 일단은 본인이 취하를 했다면.
네. 네, 그래서 정보공개 청구를 취하지 않고 정확하게 받아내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다른 문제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다뤘던 것인데요. 제가 2004년도에 이제 참여연대 정보공개 사업단 간사를 하면서 국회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를 해가지고 대법원에서 승소 판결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국회 특수활동비를 이번에 또 국회에서 또 이렇게 소송이 참여연대가 걸렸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공개하라고 그래서 이제 이번에 또 공개가 됐습니다만 2004년도에 공개가 됐으면 그 이후로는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공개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시는지 우리 변호사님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이제 행정소송이 좀 특수한 성격이기도 한데 일단 뭐 민사 청구를 한다고 하면 뭐 2004년부터 2010년까지 정보를 공개해라 뭐 이런 청구를 할 수 있겠지만 실제 행정소송은 행정기관의 기존에 있었던 처분행위, 그러니까 행정기관의 어떤 결정에 대해서만 취소를 구할 수가 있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행정소송의 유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취소소송, 그다음에 확인소송, 위법 확인소송.
근데 이제 2004년에 그 특수활동비를 비공개 결정한 걸 취소해라 라고 판결이 선고되면 그게 2005년에 특수활동비를 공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강제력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비공개했을 때 또 소송을 제기를 해야 하고, 예, 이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이 소송이나 어떤 판결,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뭐 한계이기도 한데요. 아마 일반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좀 아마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법적으로 좀 뭐 딱딱한 얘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말씀을 드리면 판결이라는 건 당연히 소송의 당사자, 원피고 사이에서만 효력이 있는 것이니까, 그리고 정보공개 소송이라면 뭐 청구인이 달라지거나 같은 정보라도 대상 기관이 달라지면 먼저 나온 판결의 효력으로 그 다음번 정보 공개를 강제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 동일한 뭐 소송 과정을 다시 밟아야 해서 청구인으로서는 매우 뭐 좀 기운이 빠지거나 뭐 좀 그러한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제가 일했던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에서 적극적으로 대처했던 기억이 납니다. 2009년 4월에 서울시 오세훈 시장 취임 후에 홍보비와 광고비 사용 내역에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한 적이 있는데요. 서울시가 이제 일부 비공개 결정을 내렸고 저희가 이제 행정심판을 이제 청구를 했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가 7개월 뒤에 정보공개센터의 취지를 모두 받아들여 가지고 정보공개 결정을 내렸는데요. 근데 서울시가 이제 즉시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 계속 지연시켰어요. 또 이후에 1년치, 제가 1년이 지난 다음에 홍보 광고비 내역을 다시 청구했는데 이때도 또 비공개를 한 것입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서울시 측이 행정심판 내용을 존중하라라는 자문 변호사의 의견도 무시한 것으로 이렇게 드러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로 했냐면 행정심판을 통한 비공개 결정을 공개하는 과정에서 이걸 계속 반복한다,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청구인들을 괴롭히기 위한 목적이다 라고 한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가 국가배상법 2조 1항에 따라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공무원이 직무를 집행하면서 고의 또는 과실로 법령을 위반하여 타인의 손해를 입혔을 경우 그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을 저희가 착안해서 그때 저희가 정신적 손해배상 청구를 했었고 100만 원의 승소 판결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예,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판결이나 행정심판의 결과, 뭐 재결이라고 부릅니다만 이런 것에 의해서 구체적으로 정보공개 의무가 발생했는데 뭐 그걸 뭐 따르지 않거나 뭐 이렇게 되면 공공기관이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인은 1차적으로 국가배상법에 따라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게 손해를 배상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나아가서 이렇게 판결이나 재결의 입장을 뭐 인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담당 공무원이 또 이번에 비공개를 계속한다면 담당 공무원을 상대로 민사소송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고, 뭐 후자 같은 경우라면 담당 공무원에게 아주 커다란 심리적 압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까 저도 얼핏 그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소장님께서 받으신 그 판결은 아마도 국가배상법상의 배상 의무를 인정했던 판결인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정말 그 정보공개법만 의하면 정보 공개를 하지 않았을 때 강제하는 규정이 없는 게 항상 아쉬웠는데 소장님이 받았던 판결 취지는 이제 앞으로 정보 공개를 하지 않았을 때 그 공무원이나 혹은 담당자, 기관에서 부담하게 될 책임들을 좀 가중시킨다는 좀 큰 의미가 있는 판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교수님, 그 행정소송은 이제 국가가 지더라도 본인들이 항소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대법원까지 판결을 다 받고 있는데 행정심판에서 진 경우는 이분들이 항소를 할 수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지금 뭐 행정심판법 자체에도 뭐 행정심판을 한번 받은 사안에 대해서는 다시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어서 행정심판 방식으로 뭐 불복하는 것도 불가능하고요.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것은 시민들 쪽만 가능하기 때문에 행정기관이 원고가 돼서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것도 지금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시민들 입장에서는 비용이 많이 드는 행정소송보다 처음에 이렇게 행정심판을 한번 받아보고 승소를 하면 거기서 끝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큰 이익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행정심판을 통해서 뭐 행정소송과 같은 결론을 받아볼 수만 있다면 훨씬 더 뭐 시간이나 비용이나 이런 측면에서 행정심판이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네. 제가 또 다른 사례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2014년에 정보공개센터가 고용노동부를 상대로 정보공개 청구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분들이 한 50일 정도가 지나면 공개를 해줬어요. 근데 정보공개법은 10일 내에 공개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저희한테 100일 만에 공개한 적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보공개 처리대장을 한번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분석을 했더니 1년 동안 고용노동부가 결정 통지한 정보공개 처리 건수가 290건이었는데 이 중에 10일 안에 공개한 것이 165건, 즉 57%밖에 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다라고 해서 감사원에 공익감사 청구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이후에 감사 절차가 진행이 됐나요?
이거는 이제 명백하게 고용노동부가 잘못한 것이고, 이것이 이제 장관이 모르고 있다가 저희가 이제 보도자료를 내가지고 장관을 인지하게 됐고, 제가 듣기로는 당시에 이제 국무회의에서 이게 문제가 지적이 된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노동부가 보도자료를 내고 자신들의 잘못을 다 인정하고 개선하겠다고 발표했고, 또 저희 심지어 정보공개센터를 찾아와 가지고 정식으로 사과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거꾸로 고용노동부에 제가 이제 초대를 받아가지고 직원 전체의 이제 정보공개법 교육을 좀 한 적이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분들은 정보공개 제도를 모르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냥 10일이라고 하는 것은 훈시 규정인 줄 알았다. 그래서 얼마든지 본인들의 결정에 따라서 자기들은 항상 50일 동안 좀 긴 것들은 가지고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한 걸 듣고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던 적이 좀 있습니다.
예, 정말 놀랍기도 하고 정보공개센터 그리고 당시 전진한 소장님께서 해준 역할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 이런 걸 또 느끼기도 하네요. 저도 정보공개센터의 회원입니다만 이런 성과는 이런 정보공개 전문단체가 아니면 낼 수 없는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사례들이 정보공개법상의 여러 제도가 실질화하는 좋은 계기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변호사님, 앞으로 이런 것들이 소송이 좀 가능할 것 같은데, 만약 공개가 늦어서 청구인이 실질적인 피해가 있다면, 예를 들어서 지금 가습기 살균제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본인들이 그 유해성을 실험으로 알고 있었다고 하는 명백한 증거가 있었는데, 저희가 그 실험 결과를 정보공개 청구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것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가 저희는 그걸 가습기 살균제를 계속 쓰고 있었고, 그 폐가 섬유화돼 가지고 만약에 어떤 뭐 생명이나 엄청난 장애가 남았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구체적인 소송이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실제로 사실 가습기 살균제 사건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셨던 그러니까 그 유해한 성분이 들어있다라는 정보들을 가지고 있다는 게 입증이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손해배상 소송에서 패소를 하긴 했지만 이제 판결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가라면 적어도 그러니까 유해한 성분이 포함된 물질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었다면 어쨌건 미리 사전에 고지를 하고 국민들한테 알려야 될 의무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확인을 해주는 그런 의미가 있는 판결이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
하나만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사무실을 구하거나 집을 구할 때 보통 소방시설 같은 걸 많이 보게 되거든요. 이 건물이 어떤 재질로 되어 있는지. 그래서 시청에다가 소방 관련된 과에다가 이것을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그 결과를 알려달라라고 했는데 비공개를 했단 말이죠. 건물주가 반발해가지고.
그런데 거기서 진짜 화재가 발생했다. 그런 경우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입주자 입장에서 굉장히 억울할 것 같은데요. 그런 것도 소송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 가습기 살균제 사건은 국가를 상대로 한 소송이었지만 공공기관도 마찬가지고 국가는 그러니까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또 안전에 위협이 될 만한 것들을 좀 사전에 예방하고 해야 될 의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의무를 다하지 않아서 생긴 국민들의 손해에 대해서는 배상을 하는 게 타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교수님, 그러면 이것을 형법적으로는 어떻게 좀 처벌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러니까 정보 공개 의무가 있는데 공개하지 않았다 이러면 이제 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뭐 직무유기죄가 성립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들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법원은 사실 직무유기죄 성립에 대해서 아주 좀 엄격하게 판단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직무상 의무를 위반했다는 것만으로 직무유기죄가 성립한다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공무원의 위법한 직무 집행으로 국가 기능이 저해되고 국민에게 피해를 끼칠 구체적인 위험성이 있고 불법과 책임 비난의 정도가 큰 법익의 침해가 있다라면 그러한 경우는 어쨌든 직무유기죄로 충분히 처벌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최근에 뭐 이렇게 난방공사의 그 송유관이 굉장히 지금 노후화돼 가지고 계속 터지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들의 집으로 오는 것이 도대체 몇 년도에 설치가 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은 정말 정보공개 청구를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고, 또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정부에서는 공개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사실 정보공개법에서는 형사처벌이 없어가지고 어떤 명백하게 공개를 받아서 이건 다 국민의 권리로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것들인데도 일방적 비공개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피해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헌법상 권리를 좀 이렇게 인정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정보공개 청구를 하시면 무작정 비공개를 받으시면 거기서 실망하지 많으시고 감사 청구나 또 아니면 손해배상 청구, 형사고발 같은 것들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네.